시간 3시 50분입니다.
재하 저번에 나갔다고 이야기했죠.
약 10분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하가 나가면 찬이도 나가고
그래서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5분 동안 필요한 근육을 풀어주고
볼링하는 친구들은 거의 다 나가고 그리고 지금 얘네 같은 경우도 그냥 뭐 꼴찌 하고 나서 있었거든요.
5분 운동 습관화 들이기 함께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근데 꼴찌 하면 달리기만 해도 빨리 던지는 하더라고.
저도 오늘 아령
촬영하는데 찬이도 하려면 하니까 될 것 같고 민재하고 지한이는 당연히 될 것 같고 그런 얘기 했어요.
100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줄넘기가 있나요?
아, 아니요, 다 옮겼어요.
제가 우선 한번 질문을 여쭤볼게요.
일을 계속 더 드리는 것 같아서.
작년에 나갔던 그 서울선수랑 이런 거 좀 받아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찾아보고
이왕 나가는 친구들이라면 메달 하나씩 가져주면 좋겠다.
5분 운동 습관화들이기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회사 측에서 좋지만 애들한테도 동기부여가 될 수 있잖아요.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5분 운동 습관화들이기 여러분 함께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아가 던지기 나가서 메달 땄다고 얘기했거든요.
저는 5km,
찬이가 달리기인가?
7km 아령으로 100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 걸음 네. 찬이, 신찬이 볼링하는 찬이.
아,
네. 볼링하는 찬이가 나가서 따왔다는 거 해서
넷, 다섯, 여섯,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그때 재호쌤한테 듣긴 했는데 그 시간이 이만큼 지났지만 그래서 던지는 것 같은 것도 지금 이렇게 그거 무겁잖아요. 지금 이렇게 던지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니까 이렇게 던지는 느낌이니까 그런 것도 연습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예. 주말에 한다고는 하지만 선생님이 잘하시는 분인 거를 이제 후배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배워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5분 운동 습관화들이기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있는 친구들이 거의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지금 그래도 이기더라도
여러분 계신 곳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필요한 근육을 풀어주는 아주
친구들이 잘 친구들이 서로 배우려고 커뮤니티가 너무 잘
5분 운동 습관들이기 실시.
아,
돼 있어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1시간 왔다 갔다.
아, 많은 수업 따로 찾아서. 그리고 성향은 애들은 나름대로.
블링블링님 감사합니다.
어떤 애들은
<laughs> 반갑습니다.
아, 두 개 해야 되는데 지금 빠지고
반갑습니다. 5분 운동 실시하시죠? 예.
너무
오늘은 외발서기 하실 겁니까?
아,
어떤 거 하십니까? 예. 꼭 습관화 될 때까지 실시해야 됩니다. 예, 목적이 습관화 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항상 운동하는 자세로
아이들은 다 성향을 지금 운동했던 애들 성향을 봤을 때 수환이는 잘
필요한 근육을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예, 블링님 함께하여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아예 남자 애들 성향이 그렇잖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조금 더 힘 더 얘기하는 거 산만한 거 조금 더 플러스가 된 거니까 조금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셋, 넷, 다섯, 일곱,
크면은 좀 안 잡히나요?
아홉.
아이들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좀 다른 친구들도 있고
커지는
네, 좀 세지는 친구들도 있고 제 아들 사춘기라는 것 같은데 집에 갔다 오면서 더 세지는 친구들. 제 아이들마다 너무 달라서 저도 잘 예측을 못해요.
아,
아, 그렇구나. 소민이 같은 경우는 수환이랑 비슷하다고 느껴지는데 일단은 좋아하는 건 하고 그 성향에서 하자 그러면 하러 가는 게 보이잖아요.
오늘은 몇 분 남았냐고요? 한 10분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10분.
한 번씩. 근데 그걸 조금 더 이렇게 끌어내고 싶은데 그래도 거부하는 게 조금 더 커가지고 일단은 그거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주은이랑은 또 결이 다르잖아요.
예, 지금부터 10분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운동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런 길을 가야 돼.
블링님은 어떤 운동 하시는지, 자리에서 제가 어제 외발서기를 하러 갔는데, 외발서기를 하더라도 요런 게 있습니다. 예,
연수랑 좀 결이 가나요?
싱크대 앞에 오돌토돌한 그 지압 매트를 깔고 하시면 더욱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매트가 없으시면 일단 그냥 하십시오. 그래서 어딘가 이렇게 싱크대나 책상 같은 데를 붙잡고 처음에는 하십시오. 처음에는 붙잡고 하세요. 그래야 좀 지치지 않아요. 처음부터 아예 손 안 잡고 외발서기를 하면 이거 엄청 보기 쉬워 보여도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른발 5초 내지 10초, 그 다음에 왼발도 바꿔서 5초 내지 10초 이렇게 해서 10회 반복해서 하게 되면 에너지 소비, 칼로리 소비는 물론이거니와 신체 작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땀이 날 수도 있으니까 감안하셔가지고 하시고 또 각자 본인들이 하는 필요한 운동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것들 몇 가지 선정해서 내가 지금 필요한 운동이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을 정해놓고 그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블링블링님은 보셨을 때 체중이 좀 많이 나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그럴 경우는 좀 외발서기 같은 것도 상당히 어렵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시간을 할애된다면은 침대에 누워, 방바닥에 누워서 발 들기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발 들고 왼발 들고 마찬가지로 오른발 들어 5초, 왼발 들고 5초 반복돼서 10회 반복하시는 운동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번 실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뭐 방송을 하면서 라이브로 하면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뭐 신체가 드러난 안 드러나도 되고 그러기 때문에 예. 예. 매트를 깔고 아니면 이불을 깔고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이불을 요를 깔고 거기에 누워서 다리 들기 그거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뭔가 지루하지 않고 그런다면 라이브로 방송을 켜놓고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내가 하는 것처럼 자기가 하는 위치에 편안한 위치에 방송을 켜놓고 라이브로 하셔도 됩니다. 특별히 저는 뭐 밖에 나와 있지만은 집에서 하시니까 더욱더 하기 편할 겁니다. 예, 라이브로 켜놓고 이야기하시면서 편안하게 다리를 오른발 들어서 5초, 왼발 들어서 5초, 그래서 10회 반복을 반복해서 하시면 이게 습관화 될 수 있는데 좋은 방향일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를 깔고 해보세요.
종원이가 어디 갔지? 나 뽑았는데. 원래 지금 섞여들어요. 여기에 정보 정보.
누가 하네요?
예, 여기네.
예. 부담 갖지 마시고 처음에는 어떤 인위적으로 그래서 나는 몇 분 운동하겠다 하는 것을 정해놓고 시계를 정해놓고 지금 뭐 예를 들어서 4시다 그러면 4시 5분까지만 딱 하는 겁니다. 정확히 5분만 하는 겁니다. 그래야 별로 부담감 느끼지 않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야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습관화 들이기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길게 습관화 될 때까지 하는 거라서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하시려면은 예, 편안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생활하면서 건강이 최우선이라고 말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천하는 건 드물어요. 실천하는 분들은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실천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본인이 보통 어떤 운동이 나한테 필요하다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실천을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5분 운동 습관화 들이기, 자신 운동에, 자신 신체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셔가지고 꼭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5분 운동 습관화되기 여러분도 꼭 함께 하셔가지고 건강관리 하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오늘도 아령 100회 실시합니다. <coughs> 지금 시각 4시 3분이네요. 앞으로 한 7분가량 더 하도록 하고 7분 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습관화 운동 꼭 실천하셔서 자신의 신체 건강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예, 사과크노님, 예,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 나누세요. 블링님 나와 계시네요. <laughs> 네. 네. 5분 운동 습관화들이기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적성에 맞는, 신체에 맞는 운동을 또 필요한 부위를 5분 동안 운동하는 겁니다. 편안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떠한 부위든 자신이 운동하고 싶은 부위를 근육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길게 한다고 해서 꼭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짧게 하더라도 내가 내 몸이 필요로 하는, 움직임이 필요로 하는 근육을 일깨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꼭 운동하고픈 종목을 선택하셔가지고 근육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운동기구 없더라도 맨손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제자리 외발서기부터 다양한 왼손 체조라도 괜찮고 다양한 운동을 검색하셔가지고 내가 어떤 곳이 필요하다, 운동이 필요하다 하는 곳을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실외가 아닐 경우는 제자리 걷기, 제자리 걷기, 제자리 걷기도 괜찮습니다. 또 밖에 나갈 수 있다면은 산책, 올바로 바로 걷기, 그것도 더욱더 중요합니다. 우리들은 보통 시간이 없어서 산책을 못해서 아쉬움이 있지만은 가능하다면 산책이 최우선으로 추천합니다. 산책이 최고로 뇌 건강을 비롯해서 신체를 아주 올바로 운동해 줄 수 있고 근육을 골고루 소화시켜 줄 수 있는 좋은 운동이면서도 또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가능하면 산책이 가능하다면 산책을 많이 권유합니다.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산책입니다. 또 어느 정도 또 산책에 습관화됐으면 맨발 걷기도 괜찮습니다. 예, 맨발 걷기도 괜찮고요. 예, 서로 인사 나눠주시고요. 5분 걷기, 5분 운동 습관화하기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각자가 필요한 근육을 풀어줘서 예, 건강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지금 시각 4시 10분이네요. 예. 예, 이만 여기서 방송 마무리할까 합니다. <laughs> 짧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했지만 이것도 습관화되면 괜찮습니다. 예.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3시 50분입니다. 예. 목요일은 4시 50분입니다. 목요일만큼은 1시간 뒤에 합니다. 예. 내일도 4시 50분에 만나겠습니다. 그럼 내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블랙님 감사합니다. 네. 사과 큰언니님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